안녕하세요. 책 읽는 문학관 여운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백신애 작가의 작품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백신애 작가의 호도입니다. 29살 옥개댁은 알코올 중독 남봉꾼 남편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벌써 3번이나 아이를 임신하였지만 남편 때문에 모두 죽고 이제 4번째 아이가 뱃속에 있습니다. 먹을 것이 없으니 일을 해야겠는데 동네 주민들 모두가 일하는 김문서의 농장에 가서 일하기는 싫습니다. 그는 처녀 시절 자신을 따라다녔던 남자이기 때문이죠. 먹을 것 하나 없고 남편도 나가고 없고 위기에 처한 만삭의 옥개댁. 무사히 아이를 낳을 수 있을까요? 백신애 작가의 호도, 여운의 목소리로 만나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세요. 호도, 백신애.
니까짓 것쯤이야 단주먹이야. 뭐 단주먹이 박살이 나고 말고. 이년, 어서 내놓아. 응? 이년아, 글쎄 내 이년아. 저년이 귓구멍이 맥혀 빠졌나? 글쎄 이년아, 돈 50전만 내놓으란 말이다. 응? 50전이 없거든 20전만이라도 내라. 응? 이 당장에 배때기를 푹 찔러 간을 빼 지근지근 씹어놓으련 돈 10전이라도 내놔라. 응? 응, 이년아. 이년이 그래도 벼락을 맞지 않아서 근질근질하구나. 돈 5전도 없어? 이런, 빌어먹다가 얼음판에가 자빠져 문둥 지랄병을 하다가 죽으려나. 돈 5전이 없다고 안 내놓는단 말이야. <laughs> 아이 참, 이년아, 이 에라이, 이 목탕목탕 썰어 죽일련 같으니.
후닥닥 지끈 뚝딱 하는 법석과 함께 마누라의 몸은 뜰 한가운데 가서 큰 대자로 벌떡 때려 뉘어졌다.
이 인연이 이 사람을 잡아먹고 아이 새끼로 입가심하려니 돈 5전이 없다고 남의 속을 이렇게 썩인단 말이지.
<laughs> 연달아 박차고 밟고 두들기고 하다가 나중에는 기운이 빠졌는지 방 안으로 뛰어들어가 다 떨어진 노랑 장롱문을 뚝 잡아떼고 그 안에 들어있는 의복 몇 가지를 골라잡고 밖으로 훌쩍 뛰어나와 아직껏 뜰 한가운데에 퍼져 누운 마누라를 손에 쥔 옷가지로 두서 번 후려쳐 갈겨주고는 횡 거리로 사라져버렸다. 마누라는 죽은 것 같이 쭉 뻗고 누웠다가 이윽고 부스스 일어나 앉았다.
도둑놈.
단 한마디 뱉듯 부르짖고 긴 한숨과 함께 일어서 방 안으로 들어가 흩어진 옷들을 주섬주섬하여 농 안에 밀어넣고 떨어진 농 문짝을 집어 농문을 막으려다가 그대로 윗목이 밀쳐놓았다.
암만 생각해도 할 수 없구나.
마누라는 천천히 걸어서 김문서의 농장으로 일을 찾으러 가는 길이다. 벌써 그 먼 옛날의 꿈으로 사라지고만 일이나 그 행복스럽던 기억이 하나둘 머리에 떠오르며 며칠 전 남편에게 그렇게 얻어맞아 퍼렇게 멍이 든 뺨은 화끈하게 붉은 물을 들였다.
사람의 팔자라는 건 정말 무섭다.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그는 자기 몸을 물어뜯고 싶을 만큼 안타까웠다.
에휴, 다 인연의 잘못이지. 다 인연의 팔자지. 그때 그이는 그렇게도 애를 썼는데 이 못된 년이 무슨 개지랄이 들어서 달아나기는 왜 했던고. 아이고.
길 가던 사람이 웃을 만큼 그는 혼자 중얼거리며 섰다가 걸어가다가 하며 발끝을 망설였다. 그는 올해 29살이다. 벌써 네 번째의 임신으로 배는 바가지를 찬 듯이 불쑥 높았다. 첫째와 둘째는 49일 만에 죽고 말았는데 그 죽은 것도 남편인 최가에게 맞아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었고 셋째는 뱃속에 든 채 발길에 채어서 7달 만에 죽어나왔다. 이번 넷째는 웬일인지 아무리 맞고 차이고 밟히고 하여도 그대로 펄떡펄떡 저대로 자라고 있다. 엄마, 나는 기어이 살아나가겠어. 그래서 엄마 원수를 갚아줄게 라고나 하듯 좀처럼 낙태가 되지 않았다. 그러나 그가 김문서의 농장이라도 가서 일을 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가 없게 된 뒤부터는
아이고, 이 원수놈의 씨야. 대체 이번은 왜 낙태도 되지 않고 남의 속에 들어붙어 나를 부끄럽게 하노? 이렇게 배가 불러 어떻게 그 일이 대하노?
하며 그 옛날의 김문서를 눈앞에 그려보며 중얼거리는 것이었다. 그러면 배 안에서는 이년아, 너는 전생에 죄가 많아서 나를 배었단다. 내가 나가면 아버지보다 더 골탕을 먹여주겠다 라고나 하는 듯이 자기의 창자를 휘어잡고 떨어지지 않는 것 같이도 생각이 들었다. 그가 17살 적 그때의 일이다. 그때 한 동네에 사는 김문서가 상처를 하고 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다. 문서는 동네 앞 샘터에 물길러 간 그의 허리를 휘잡아 안으며
옥남아, 나는 네가 좋다. 너 내게 시집와주지 않겠니?
하고 대들던 김문서였다.
아이고 머니, 놓아요.
소리를 빽 지르며 물동이도 집어던지고 그대로 달아났던 그이었다.
이 계집애야, 너만 허락하면 망고 호강을 할 터인데 내가 내게 싫어 보이는 것이 뭐냐?
김문서는 간절히도 그에게 사랑을 요구하였다.
아이고 더러워라. 상처한 남자에게 제 취댁으로 내가 시집갈 줄 아나 배.
하고 그는 어디까지나 침을 뱉었었고 그의 부모도 암만 해도 숫 계집애는 수총각이라야 하는 생각으로 끝끝내 김문서를 거절하고 지금 남편인 이 최가에게 시집오게 되고 만 것이었다. 가장 행복한 배필이라고 믿었던 수처녀 수총각의 이 한 쌍 부부는 오래지 않아 세상에서도 드문 비렁뱅이의 처참한 생활로 떨어졌으니 최가는 알코올 중독자였었다. 그러나 김문서는 어디서 얻었는지 꽤 얌전스런 아내를 맞아 살림도 쥐새끼 일듯 자꾸 불어서 지금은 동네 앞에다 큰 농장을 경영하며 봄철에서 가을까지는 거의 날마다 20, 30명씩 일꾼을 부리게까지 벌어졌다. 그러므로 최가의 아내가 된 그는 아무리 굶주려도 이 농장에 일하러 갈 생각은 하지 않고 오늘까지 왔다. 아이고 더러워, 상처한 남자에게 내가 시집갈 줄 아나베 하고 뿌리치던 그 일이 생각나는 까닭에 나를 좀 써주시오 하고 김문서에게 도로 애원하기가 차마 못할 노릇이었었다. 그러나 오늘은 할 수 없었다. 그동안 참고 또 참아왔지만 오늘 내일로 해산이 임박하였고 남편인 최가는 단 하나 남은 솥을 들고 나간 지 사흘째 소식이 돈절하며 입에 넣을 것이라고는 찬물밖에 없으니 그래도 죽는 것보다는 나으려니 하고 이렇게 김문서의 농장으로 향해 나선 것이다. 차마 못할 일이었다.
그는 농장 앞까지 갔다. 철망 저쪽 농장 안에서는 여러 사람이 일을 하고 있었다. 그는 우뚝 서 바라보다가 가만히 그 중에 한 사람을 향하여
여보소, 덕동대기!
하고 불렀다.
아유, 누구야? 아유, 옥개떼기요? 아, 왜 불러요?
하고 불린 여편네가 그를 바라보았다.
좀 할 말이 있어.
그는 어물어물하며 조금 나와달라는 듯이 말끝을 흐려버렸다.
아이고, 지금 일하는 시간인데 주인이 보면 야단합니다. 할 말이 있거든 당신이 이리 오소.
덕동댁이란 여편네는 다시 허리를 굽혀 일을 계속하였다. 그는 공연히 입을 삐죽한 후 앞뒤를 돌아본 후 허리를 굽혀 부른 배를 감추듯 하며 멍든 뺨을 한 손으로 가리고 농장 안으로 들어갔다. 다행히 주인 김문서의 얼굴이 보이지 않았으므로 얼른 덕동댁에게로 가까이 갔다.
하는 수가 없어요. 나도 일 좀 하게 해주소.
그는 말이 잘 나오지 않아 와들와들 떨며 겨우 자기가 온 뜻을 말했다.
아휴, 아니 오늘은 틀렸는데. 일 시작한 지가 언제라고.
덕동댁은 늦게 왔으므로 오늘은 일을 시키지 않으리라는 의견이었다. 그는 금방 눈물이 뚝 떨어질 것 같았다.
설마 그이가 보았으면 좀 늦게 온 것쯤이야
하는 생각에 살이 와락 떨리며
주인은 어디 있어요?
하고 물었다.
저기 배추밭에 서 있지 않아요?
하고 가르쳐주는 편을 바라보며 그는 무의식간에 그 편으로 다름질하여 갔다. 사람의 기척에 배추벌레 잡는 여편네들을 감독하며 서 있던 사내가 고개를 돌렸다. 그는 틀림없는 김문서였다. 옛날 자기의 허리에 매달려 애원하던 그 김문서에 틀림없었다. 넓적한 얼굴, 뚱뚱한 몸집, 쭉 째진 입. 그때 그렇게도 징그럽게 뵈던 김문서가 오늘은 왜 이다지도 그를 슬프게 함일까. 가슴이 쿵덕하며 눈물이 주르륵 떨어졌다. 말문이 막히고 두 귀가 웽하며 얼굴이 화끈해졌다.
일하러 왔소? 저기 가서 벌레를 잡아.
김문서는 태연하게 밭고를 가리켰다.
아이고, 그 마누라 배를 보니 어디 일하겠는가요? 그중에 또 늦게 오고.
곁에 섰던 여편네 하나가 툭 튀어나왔다. 여편네 차림차림이 분명코 문서 마누라임에 틀림이 없었다. 문서는 그를 그 예전 자기가 무릎을 꿇던 아름답던 처녀 옥남인 줄을 알았음인지 몰라보았음인지 싱긋이 사람 좋은 웃음을 남기고 돌아서 저편으로 가버렸다.
여보, 당신은 늦게 온 대신 쉬는 시간에도 쉬지 말어.
하고 문서의 마누라는 연애 남편의 뒤를 따라갔다. 그는 겨우 진정한 후 문서가 사라진 편을 잠깐 바라본 후 고개를 축 늘려가지고 밭고랑에 가 앉았다.
아이고, 옥개떼기 오늘 웬일이요?
일하던 여인부들은 모두 그와 한 동네에 사는 터이라 서로 인사를 건넨다.
일하러 왔죠.
그는 고개를 내려뜨린 채 간신히 대답하였다. 그날 아침에 냉이나물 한 주기를 소금에 찍어 먹고 왔을 뿐인 그는 해가 점심때 가까이 되자 등줄이 당기며 두 눈은 목구멍으로 삼키려는 듯하고 배껍질은 배가 고파 말라붙는 것 같건만 찢어질 듯 따가우며 연애 쩡하니 울리듯 아팠다. 이마에 진땀이 흐르고 아무리 보아도 범상치 않았다. 점심시간이 되자 다른 일꾼들은 밥꾸러미를 안고 제각기 이곳저곳 둘러앉아 먹기 시작하였으나 그는 가지고 온 것이 없을 뿐 아니라 간간이 시작되는 아픔에 못 견디어 밭 한 옆 움푹 진 고래가 엎드려 있었다. 아무리 생각하여도 해산 기미가 분명해지자 그는 집으로 돌아갈 기력도 없을 뿐 아니라 그대로 돌아가면 삭전도 받지 못할 것을 생각하고 오늘 해만 참으려고 이를 악물고 손가락을 갈고리처럼 웅크려 땅을 박박 긁었다. 점심시간 1시간 반을 그는 고랑에 엎드려 참지 못할 일인 줄 알면서도 그이가 고맙게도 허락해준 그 일자리를 위해서라도 참아야 된다고 애를 썼다. 그러나 아픈 것은 각각이 더해지며 조수밀 듯 밀려오는 고통에 허리는 척 무너지는 듯하였다. 아이고, 암만 해도 안 되겠구나. 그는 속으로 부르짖고 당장에 까무러치고 그 자리에 잦아질 것 같아지며 그의 가물거리는 본능의 눈에 채 굽지 않은 봄무의 고랑이 비쳤다. 다음 순간에 그는 흙 묻은 무 한 개를 ip사귀째 마구 씹어 삼키고 있는 자기를 보았다.
아이고, 저기 누가 무를 뽑아 먹네.
누구의 말소리인지가 들려왔다. 그러나 그는 움직이지도 않고 무 꽁지, 무 잎사귀 남기지 않고 다 씹어 삼켰다.
아유, 무를 그렇게 뽑아 먹으면 어째? 도둑년.
하는 소리가 그의 뒷문 앞까지 갔을 때는 한 생명이 이 세상에 생겨 나오는 순간이었다. 배추꼬랑에 엎드린 그의 속옷가랑이에 낀 새 생명은 연애 고함을 치고 있었다. 밭 가운데서 어린아이를 순산한 것은 좋은 일이라고 문서는 그를 잘 단속하게 하며 쌀 한 마를 가져다 주었다. 해산한 지 여드레 만에 남편 최가가 돌아왔다.
<laughs> 이년 또 아이 새끼는 왜 내질러?
하며 누더기를 젖히고 아기의 다리 사이를 들여다보더니
이런 빌어먹을 년.
하고 벌떡 일어서 후다닥 연거푸 마누라의 뺨따기를 올려붙인 후
이 계집아이는 나 뭐 한다고? 어? 재수없게 이년 이까짓 거 먹일 것 있거든 내나 먹자.
소리를 빽 지르고 누더기째 아기를 발길에 감아 차 던졌다. 캑 하는 소리와 함께 벽에가 붙었던 누더기가 방바닥에 떨어지며 그대로 고요해졌다.
아이고 머니.
마누라는 와락 누더기를 끌어안았다.
이년 죽은 지가 오래다.
최가는 한마디를 남기고 횡 나가버렸다. 그는 목을 놓고 울었다. 뼈가 저리게 슬펐다. 그러나 그는 앞으로 할 일은 단지 동네 구장에게 가서 죽었다는 말을 한 후 호미를 가지고 공동묘지로 아기를 안고 가서 그곳에 파고 묻어버리는 것, 이 일만 해야 되는 줄 알았을 뿐이었다. 이날 남편 소식이 끊어진 지 열흘째 되는 날이요, 아기를 묻어버린 지도 열흘째 되는 날이다. 이날은 동네에 새로 생긴 XX를 신축함으로써 상량식을 하는 날이다. 이 상량식에 올릴 제물을 장만하느라고 동네 여편네들은 모였다.
이 음식은 장만할 때 맛을 본다든지 몰래 군입을 댄다든지 하면 안 되는 것이요. 아주 정결하게 제물을 올려야 하는 것이니까 모두 입을 봉해서 만두오.
라고 구장이 선언을 내리자 여편네들은 수건으로 입을 가려 뒤통수에다 잡아매고 혹은 떡을 치고 혹은 고기를 굽고 혹은 나무새를 묶는 것이었다. 최가 마누라인 그는 나무새를 만드는 데 끼었다. 음식은 착착 장만되어 갔다.
그는 마지막 콩나물을 볶는 솥에 불을 넣는데 어느 사이엔지 입을 가린 수건이 턱으로 미끄러져 내렸다. 그는 그것도 모르고 솥뚜껑을 열고 나물을 들여다보았다. 아무리 보아도 조금 싱거울 것 같아 얼른 한 손가락으로 나물을 집어 입에 넣었다.
이년!
하는 소리가 어디서 나자 그는 깜짝 생각이 났다. 재물이니 맛도 보지 말고 입을 봉하라던 구장의 말이 번개같이 머리를 스치자 얼른 턱 아래 미끄러진 수건을 입 위로 추켜 올리려 했다.
이년? 이 요망스러운 년! 재물에다가
하는 소리가 요란해지며 몇 개의 발과 손이 그의 가슴으로 내리덮쳤다.
아이고 머니, 옥개떼기가 죽지 않소.
하는 비명이 어느 여편네의 입에서 솟아나자 일순간 잠잠해졌다. 그의 입을 가린 수건 사이에 콩나물 한 개만 걸려 있을 뿐 그는 눈을 뜬 채 영원한 침묵 속으로 사라져갔다.